왜 판소리는 호남에서 많이 성행하나요? 이것이 조선시대의 호남을 정치적으로 배제해서 판소리에는 호남의 한이 들어있나요? 자신의 생각을 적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왜 판소리는 호남에서 많이 성행하나? 이것이 조선시대의 정치와 관련이 있는가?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서사무가 기원설정 모식의 조선 창극사는 김응규, 이국자의 소론을 중심으로 굿과 판소리의 상사점을 지적하고 무가 기원설을 내세웠으며 문연의 굿 창극조이라는 발전도식을 제시하여 이후 발생론 연구에 있어서 가장 유력한 가설이 되었다. 이보형은 무가와 판소리의 가락을 비교하여 정노식, 이해구에 이어 판소리의 무가기원설을 실증적으로 구명하였으며 서대석은 성주풀이와 춘향가의 비교 연구를 통하여 판소리의 대표적 작품인 춘향가의 원천적으로서 서사무가 성주풀이를 제시함으로써 판소리 기원에 관한 서사무가 기원설을 다른 측면에서 보충한 것이다. 장주근에 의하면 판소리의 발생지 호남 지방에서 광대들은 흔히 그 출 자체가 고을마다 대표적 세습무가인 단골 집안의 남자, 상이들 중에서 양성 배출되었다고 한다. 판소리 광대가 무녀의 남편인 무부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다는 것과 판소리의 발생 자체가 무가 또는 무당에 의해 거행되는 굿에서 나왔으리라는 추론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존재한다는 점이다. 다소 늦은 시대의 기록이나 목민심서의 화랑측무 부원월광대라는 기록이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광대는 사당패나 꼭두각시 노름을 하는 패 및 악공들과 별도로 지칭되었으며 판소리 가객들을 화랭이라고 하는 용례가 이 밖에도 별도로 지칭되었으며 판소리 가객들을 화랭이라고 하는 용례가 이 밖에도 발견되는 것으로 보아 그들은 무당의 남편이면서 창악과 기타 판소리를 전승시켜온 것은 창우이고 창우는 전국에 두루 있었다. 그러나 무가의 선율이 육자백이 토리로 되었고 무가의 반주로 시나위가 연주되는 지역에서만 판소리 명창이 배출될 수 있었다. 따라서 판소리의 음악적 측면은 호남의 무학과 깊은 관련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다. 판소리의 형태가 호남의 음악과 결합하고 사설이 세련되어가는 과정은 양반 및 중인의 참여와 무부들의 전국적 조직인 무계의 이해를 통하여 설명될 수 있다. 판소리는 호남의 음악과 결합되어 그 지방에 정착하고 소외 양반의 참여에 의하여 세련된 사설로 변모한 형성시대의 인물로 하안담, 결성 최선달, 우춘대, 권삼득, 황희천을 들 수 있다.
이들은 대부분 무부의 조직을 통하여 등장하였고 판소리 형성시대의 소임을 완수하였다. 또한 판소리는 종합예술 형태의 극음악이다. 판소리는 조선시대 숙종 때 독립된 예술 형태로 발달한 것으로 보인다. 판소리의 발생은 무가에서 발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무학이 성악적으로 발달한 것이 판소리이고 기악적으로 발달한 것이 시나위이다. 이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판소리의 기원을 서사무가 기원설에 두고 있다. 판소리의 기원론에는 설화 기원설, 무가 기원설의 재검토와 새로운 스타일의 노래설 등이 더 있습니다. 링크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의 정치적 특성보다는 호남의 지역적 특성이 판소리가 성행하는데 영향을 끼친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